오사카의 깡이보입니다. 오늘은 오조갱의 메가크루 나노 분석입니다. 자, 모모 정도 나오는 거는 예상을 했는데 이렇게 많은 인원이 나올 거는 예상을 못했습니다. 모모잖아요. 그래서 아, 모모구나 했어. 근데 이게 쫙 나오는 거야. 물론 이제 뭐 우리는 예고편에서 다 이야기는 했지만 뭐 5명이야 이랬는데 전원 트와이스죠. 예. 움직임이 생각보다 빡셉니다. 그래서 저 이거 보고 뭐 느꼈냐면 오, 장난치는 거 아닌데 이런 느낌이 딱 들더라고. 움직이는 거 봐봐. 트와이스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부분을 하려고 했구나 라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 부분이 되게 좋았습니다. 자, 굉장히 간결하다고 느꼈던 구간인데요. 동작의 기믹이나 아이디어보다는 정확히 움직이는 타이밍과 동작이 뻗어지는 그 형태에 집중을 한 느낌이더라고요. 우리 다 아는 거를 했는데 타이밍이랑 이런 게 너무 정확하니까 되게 좋더라고 이게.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제 카메라가 이렇게 앵글이 돌아가거든요. 근데 이거 되게 좋던데. 이렇게. 그러니까 약간 그것도 한가운데 안 놓고요. 약간 여백 주면서 이렇게 돌거든요. 그러니까 전 이 움직임이 되게 좋긴 했었어요. 자, 이건 상당히 영리했다고 보이는 게 이런 요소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. 아이디어는 누구나. 근데 막상 이렇게 사용한 팀이 없다는 게 참 재밌더라고. 이런 거 어려운 거 아니란 말이야. 근데 누가 했냐고. 아무도 안 했다고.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게 좋았다라는 거고, 이 구간 고조되는 느낌은 다른 어떤 팀들에 비해서 월등합니다. 여기 막 지지고 올라간단 말이야. 오조갱은 악바리가 느껴지는 그런 팀이었었어요.